皆様、安全な着陸準備のため、メインレーンとエア管制の販売を終了させていただきます。
영상으로.
물 온도가 뜨겁지 않아서 한 70%밖에 안 익었어요. 지금까지 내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없어요. 싱거워서. 비행기 안에서 맛은 바로 이렇게 먹는 게 맛이네. 맛으로 먹는 게 아니고 이렇게 먹는 게 맛이야.
그쵸. 비행기 안에서 먹는 거.
하니까 맛있네. 여기 휴게소 이름이 뭐예요?
예, 기시와다 휴게소입니다.
아, 기시와다 휴게소?
예, 기시와다 휴게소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야, 역시 스시는 일본에서 먹어야 되네. 아, 스시가 이렇게 도시락 스시인데 아주 최고네, 최고.
오늘 좀 맛이 어때요?
야, 이거 도시락 스시인데 지금까지 내 도시락 스시 먹어본 중에 최고, 최고. 아이고, 밥도까지 튀어나오잖아, 지금. 밥도까지 막 튀어나와, 먹다 보니까. 기가 막히네. 좀 가까이 좀 찍어놔, 가까이 좀.
식사 좀 내줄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말을 할 수가 없는데 이거 표현을 해야 되니까 지금 말하는 거예요. 역시 스시는 최고네. 야, 새우. 새우, 새우.
3시 반 공연이잖아요. 12시.
자.
이게 지금 삼겹살 비슷한 건데 삼겹살하고.
오사카?
얼른 이제 다 익었어요. 빨리 얼른.
네.
맛있죠? 김치 맛이 되게 특이해요.
응?
김치 맛이 특이해요.
그러니까.
드셔보세요.
아, 오늘 선생님들 진짜 너무 멋졌습니다. 감동, 감동.
이게 어떤 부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보기에는 좀
보이 좀 어떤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양념 삼겹살 양념 삼겹인데요. 자, 이것을 좀 짜기 때문에 자, 이거 이제 김치랑 올려가지고
어묵이잖아요.
다양하게 올려서 푸짐하게 올려서 맛있게 한번 먹을 때는 뭐 이렇게만.
어때요, 원장님?
어때요?
아, 고기 맛이 부드럽고 또 강하게 양념이 싹 배가지고 아주 맛있어. 오늘 또 공연 끝나고 먹는 이 저녁 빨리 먹어야 돼 그냥. 하나 좀 더 갖다 드려 어른들.
아, 저 드시고 계시더라고, 네.
예?
예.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수고.
VIP 뭐가 있어요.